동기수양회 때 S.F.C 배지를 받았었지. 도대체 SFC는 무엇일까? 안 되겠다! 내가 SFC가 뭔지 찾아봐야겠어.
힘쓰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이라도 동안이라도
이것을 찾는가?
네! 그것이 바로 SFC란 건가요?
그렇다. SFC에 대해서 알려주도록 하지.
SFC는 Student for Christ, 즉 예수님을 위한 학생들입니다. SFC는 대학부, 고등부, 중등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대학부 S.F.C. 대학부는 매주 토요일 오후마다 예배를 드리고 모임을 갖습니다. 부서별로 예배를 준비하고 모임을 가짐으로 운동원들 간의 선한 교제와 함께 조별로 성경을 공부하며 하나님을 알아가고 S.F.C 의식을 알아가는 시간입니다. 졸업자들과 작별하며 새내기들을 환영하는 대학부 MT. SFC를 떠나는 선배들의 진심 어린 조언도 듣고 새롭게 올라오는 새내기들이 끼를 발산하는 대학부 운동원들 간의 친교하는 시간입니다. 아름다운 바다와 함께하는 대학부 학위수양회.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자연계시와 함께 말씀도 듣고 다양한 공연과 코이노니아를 통해 잊지 못할 신앙의 추억을 만드는 시간입니다. Привет! 러시아로 떠난 2017 단기 선교. 대학부 S.F.C 운동원들이 선교지에서 복음을 전하고 봉사와 공연을 통해 언어와 문화가 다르지만 영적으로 하나가 되는 시간이었습니다. 단기 선교는 대학부 S.F.C 운동원들에게 선교의 사명을 되새기며 다짐할 수 있는 특별한 기회입니다. 따뜻한 봄을 맞아 함께 친교하는 샬롬 파티. 은혜로운 예배와 운동원들이 준비한 공연, 코이노니아, 그리고 맛있는 간식과 함께 눈과 귀와 입이 즐거운 시간입니다. 이 날은 새 친구를 전도하고 함께 즐기는 대학부 SFC의 귀한 잔칫날입니다. 대학부의 한 해를 결산하는 샬롬의 날.
대학부를 졸업하는 선배들과 예비 새내기들이 함께하여 더욱 뜻깊은 날입니다. 예배를 통해 은혜로운 말씀을 듣고 학번별로 준비한 멋진 공연도 관람하고 식당에서 맛있는 음식도 먹으며 운동원들과 함께 교제하는 시간입니다. 중고등부 S.F.C. 중고등부 SFC는 매주 주일 2부 예배 후 모임을 가집니다. 선생님들과 성경 공부를 하며 풍성한 친교의 시간을 가집니다. 하반기에는 풋살 대회를 통해 중고등부가 서로 연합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교회 한번 와봐! 라는 단순하지만 강한 전도의 체험을 할 수 있는 Come and See Day. 이 날을 통해 복음을 전하고 진정한 하나님의 사랑을 맛볼 수 있습니다. 중고등부 학위수양회는 여름방학을 맞이해 영적 유월절 잔치를 하나님께 드리는 시간입니다. 2박 3일 동안 다양한 프로그램은 물론 말씀과 찬양과 기도, 그리고 헌신을 통해 선후배 간의 끈끈한 S.F.C 의식을 기를 수 있는 특별한 기회입니다. 경향교회 중고등부 S.F.C 운동원들의 날 S.F.C Day. 한 해 동안 씨를 뿌리고 물을 주고 정성껏 가꾸어 맺은 열매를 하나님께 드리는 날입니다. 중고대 S.F.C, SFC만의 특권인 학원 모임, S.F.C 운동원으로서 학업 가운데서도 모임을 가지며 그리스도인임을 다시 한번 깨달을 수 있는 시간입니다. 또한 같은 학교의 친구들과 성경 공부도 하고 친구들을 전도하며 학원 복음화를 위해 기도하는 귀한 시간입니다. 마지막으로 중고대 SFC가 함께하는 경향 S.F.C 부흥회. 은혜로운 말씀과 즐거운 체육대회, 그리고 전도를 하며 우리의 사명을 되새기는 시간입니다. 경향 안에서 그리고 S.F.C 안에서 받은 복을 깨닫고 감사하며 다가오는 새학기를 하나님 중심, 성경 중심, 교회 중심의 삶을 살기로 다짐하고 준비하는 SFC가 되길 바랍니다.
자, 이제 SFC로서 새로운 페이지를 너가 한번 만들어가 보렴.
네, 알겠습니다.